김장수 노래가 김장철이 다가오니까 또 김장수 노래가 생각난다. 삐디디딕 삐디디딕 자라 삐디디딕 삐디디딕. 이게 뭔 이게 거시기 모양이다? 짐승 모양인데 짐승 모양? 그 강아지 모양 같네. 강아지 모양 같다 이게. 아! 뭐 염소가 오냐 염소? 아! 염소가 오는 것 같네. 여기서 떠더라 기름 없어? 더 줄게. 여기서도 동네에서 뜰래? 네가 잘 다니는 동네 있다며. 셀프집에서 너 얼마씩 낼 거니? 내가 빼빼니까 네 운전하려고 그랬어. 이렇게 살려놓으면. 근데 도저히 네 거를 사용을 못한다. 이게 다음에 거실 땐 중립을 시켜놓지 말고, 아, 중립해야지. 차를 키워놓대. 저기, 시동 살리고 드라이브 하면 가버리잖아. N 놓으면 가버리잖아. N이 중립인가? 아, N이 중립이구나. N이 중립. N이 중립. 세 개만 움직이면 되지. 후진, 후진, 전진, 중립. 후진, 정진, 정진. <laughs> 후진, 전진, 중립. 중립은 가운데 세우는 법. N이지? 중립이? 아유, 그 아저씨네 집에서 물 따라오길 잘했네. 우리 식구는 진짜 물을 안 먹는 게 벼. 나 혼자만 이렇게 먹는가. 물 먹기 싫다고 하자. <laughs> 원래 사람들 반에 물 먹이냐고. 물맥이나 좀 가가지고 물메기 탕 끓여 먹으면 좋겠다. 매운탕. 물메기 잡아가지고 탕 끓여 먹으면 괜찮은데. 맛 요새 저 찬바람 나서 물메기 시원하게 지져 먹으면 맛있어. 물메기. 물메기라고 있잖아. 또 물을 많이 먹어서 물메기인가 모르겠어. 영미 아빠, 물을 많이 먹어서 물메기야? 물메기가 아니 이렇게 생겼잖아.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잖아. 물메기가.
아무래도 물 먹어서 물메기 같은데 물자가 들어가서. 아주머님 따라오냐? 차 봐라. 저기 밖에 미로로 봐봐. 차 따라오는가? 저기 다 또 깜짝이 차인데 저건 아닌데. 하늘색 차잖아. 아니 하얀 차잖아. 하얀 차. 하얀 차인데 형 아주머님 차는 안 보인다. 이게 아주머님 차는 아니고 영태 그 차인가? 금땡이 잘 붙어 있는가 봐라. 저기 뭐야, 용팔이가 또 내가 동영상 한 개 금돼지 올렸다고 생각이 날아버려가지고 화살표 깍 꽂고 안 와, 이제. 금방집 온다고 하냐. 금방집. 금방집. 근데 우리 동네는 금은방이 없어. 그렇다고 뭐 맞추진 않지만. 여기선 톨게이트 저 요금소 없냐? 톨게이트를 지나가면 요금소는 있어야 되는데 요금비가 3,500원이냐? 그때 영진이가 냈지. 그 도로 가버리면 언주고라도 날라와. 근데 걔는 뭐 인터넷에서 딱 내려버리니까. 아주머님 밖에 아주머님 간 거 아니냐? 앞길로 간 거 아니야? 아주머님 차?
야, 그냥 지나치지 말고 좀 구경할 만한 데 없냐? 너 잘 싸돌아다니잖아. 불의 목적지를 두지 말고 이제 잘 자대로 놀아야지. 아이고. 그러면 장거리 뛸 거기는 많이 있잖아. 대둔산도 있고. 대둔산. 아까 지리산 그 천왕봉이냐? 천왕봉이라고 한 게 지리산 같아. 화엄사. 까꿍 까꿍거린다. 누가 까꿍 까꿍거려봐, 열어봐. 어디서 네 휴대폰? 네 휴대폰은 아니야? 아빠 휴대폰은 아니야? 오늘 추첨날이구나. 오늘 추첨날이지? 아, 오늘 일요일이니 토요일 추첨날. 아, 근데 용지가 없어, 용지가. 용지를 내가 숨겨놨나? 응? 어디로 가버렸대? 용지 한 장이 어디로 가버렸어? 찾아야 되는데. 어디다 놨지, 내가? 여기 있구나. 아닌데, 80회인데. 80회인데. 78, 79, 77, 78, 79 있구나. 80을 사야 되는데, 없네. 어디다 내가 다른 데다 놨나? 지갑 두 개밖에 없는데. 다른 데다 놨나? 다른 데다 놨는 것 같네. 에이.
야, 너 삼겹살집으로 가자, 영훈아. 집에서 쉬어야 되지? 네가 믿고 엄마 말을 들으면 내가 춤추고 다닌다, 춤추고. 응? 그런 거 다 안 맞아도 되겠어. 네 마음이 이제 힘을 우러나서 갈라면 몰라도. 아, 총동원해서 저 영태랑 승태랑 같이 우리 집 한번 구경 삼아서 갔으면 좋겠는데, 전주로. 또 우리 유치님이 또 말을 해줘야지. <laughs> 누가 그또 통화를 해서 연결해서 전주 한번 갔다 오자. 언니네 집 갔다 오자 하면 또 김준비 채널 거기 갔다 오라고 하면 또 우리 신랑이 들을 판인데. 아, 해준 사람 또 없나. 이번에 이제 갈까? 어차피 너 밥 안 먹었잖아. 삼겹살 먹을 딱.